오토트레이서 내장형
내장형. 아, 빌트인인가요? 아,
빌트인이에요. 이 속에 오토트레이서가 내장이 돼 있어.
아, 아, 어디에?
자, 반갑습니다. 토이솔져 한 놈만 조지다 문화입니다.
Good shot 대현입니다.
자, 오늘 또 저기 리뷰가 하나 또 들어왔어요.
네.
<clears throat> 엠 팔칠공 맥풀 버전 샷건.
엠 팔칠공 샷건입니다. 샷건 맥풀 버전.
근데 샤크에, 아니 샤크란다, 저 쏘리.
샤크. 저번에 한 샤크가 또 나오네.
아, 제가 샤, 아유, 이 샤크에 삘 꽂히다 보니까 엠 팔칠공의 오토트레이서,
네. 네. 어, 샷건의 오토트레이서.
샷건 오토트레이서 봤어요?
어, 아직까지 못 봤어요.
유튜브에는 나오는데, 예.
유튜브에는 뭐 이렇게 끼는 형식으로 나오긴 하더라고요.
예. 그거를 구현을 한 사람이 있어.
아, 아, 총이 왔어요?
그 총이 왔어요. 예.
한번 보죠. 바로 그냥 보죠, 일단.
자, 보겠습니다.
야, 어, 예.
자, 요거는 저기, 우리 저기, 어디, 토이스타에서 수입한, 예, 엠 팔칠공입니다.
어, 토, 예, 토이스타째 이게 팔칠공이네요. 네.
이건 가짜 도트 하나 달아봤어요.
음.
그 다음에, 여기다가 아무것도 없는데, 여기,
그래, 오토 트레이서가 없네요, 지금.
이게, 오토트레이서 내장형
내장형. 아, 빌트인인가요? 아,
빌트인이에요. 이 속에 오토트레이서가 내장이 돼 있어.
아, 어, 어디에 내장이 되어 있을까요? 요 바렐 쪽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.
바렐 속에 내장이 돼 있대요. 이야, 똑똑해.
대단하네요.
일단 바로 시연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한번 볼게요.
어떻게 시원하게 총구를 이렇게 댈 수는 없잖아, 이거.
그, 그렇죠. 불을 끄고 저희가 쏴봐야 되나요?
아, 잠깐만요. 불 끄고 쏴볼까? 어떻게 해볼까?
어, 아,
총구를, 총구를 이렇게, 아, 이렇게 대고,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면 되겠습니다.
어, 한번 볼게요.
오케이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면 탄을 한번 꼽아봐야죠.
탄을 꼽아볼게요.
네.
음, 두 번만.
아, 양이 들어가 있네.
아, 약간 탄이 들어가 있네요.
아, 저런.
네, 바로 준비가 돼 있는 사진이에요. 자, 이제 보면은 샤세를 끼고, 자, 한번 장전해 볼게요.
끼고, 일발장전.
자, 하고 안전.
자, 그 다음에 안전.
자, 안전됐습니다.
일단 안전.
격발이 안 됩니다. 네.
자, 이 총을 어떻게 오토트레이서를 구현했냐.
네.
여기 방아쇠 트리거를 당기면은 트리거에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, 속에.
아,
그래서 배터리와 유브이 엘이디 하나 박혀 있습니다, 쪽에.
어,
그래서 유브이 엘이디가 이 이너 바렐 속에 탄 세 개를 발광, 발광을 시켜요.
비추고 있는. 아, 우리 한번 볼게요.
자, 보겠습니다.
아, 예, 보이네요. 어, 예, 지금 두 발.
자,
위에 한 발이 안, 안 올라오긴 했는데.
약하게 되죠, 이게.
아, 예.
오, 보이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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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이 격발과 하는 동시에 하기 전에 비추고 있는 거네요.
그렇죠. 격발하기 전에 비추고, 그 다음에 나가면서도 또 빛을 먹고.
비추고 빵. 아, 아.
그래서 이 제작자 이야기로는 한번 타, 한번 배터리를 넣으면은 일 년 쓴다네.
네. 아,
그래서 뭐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괜찮네요. 어, 비용은 어느 정도 제작자분이 비용?
야, 이거 비용 오백.
오백 원?
<laughs> 다 있는 거.
아, built, built-in 오토트레이서 오백 원.
예, 다 집에 있는 거, 또 주변에 우리 흔하게 있는 거 뜯어서 만들어낸 겁니다.
야. 음. 음. 아, 이거 한번 격발을 한번 시연해 볼게요. 잠시만요.
그리고 이게 배터리 어디서 숨겨놨냐면 재밌는 게, 이게 좀 엠 팔십은 좀 작아요.
네.
잘랐어요.
네.
요 밑에 원래 셀 홀더라고 해야 됩니까?
음. 네.
이게 셀 넣는 이 공간에 배터리를 넣어놨어요.
아.
그리고 또 하나 더, 이 제작자가 이 팀원이 어떻게 또 뭘 했냐면은 후레쉬를 또 앞에 달아놨어요.
아.
그래서 스위치를 켭니다.
계속 켜지나요?
아니요. 스위치 켜고 방아쇠를 당기면 불이 들어와요. 그게 샷건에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
어. 그러면 두 개 다 들어오는 건가요?
두 개 동시에.
아.
보세요.
어, 예.
후레쉬하고
어, <laughs> 난리 났네요. <laughs> 어.
후레쉬와 저게 그저 오토트레이서가 동시에 들어오게 만들었어요.
어. 동시에, 음.
이거 참 한번 쏴봐야지.
아, 참, 대단하신 분이네요.
그거.
네.
카메라 대놓고 쏴봤으면 좋겠는데, 아,
네. 그리고 불을 끄고 한번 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제가 쏴볼게요.
자, 이 라이트도 한번 꺼볼까요?
자, 라이트 다 끄고 한번 쏴보겠습니다.
예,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쪽에서 자, 쏠게요. 어, 불이 들어오네요.
오, 나갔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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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인데요, 이거?
오,
이야,
야, 참 누구지 이게 똥차가.
어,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.
아, 이거 일단 박수.
자, 네, 멋지네요.
야, 여지껏 본 엠 팔칠공, 엠 팔, 엠 팔칠공
엠 팔칠공 빌트인 오토트레이서 장착되어 있는, 네.
바로 똑바로 안 되네. 짱.
어, 멋있네요.
너 짱.
네.
야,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저기 인터넷에 그 팀은 우리 그 홈페이지에, 그 카페 홈페이지에 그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음, 멋집니다.
그, 그거 참조하시면은 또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.
네.
단, 뭐 별 고장날 것은 일단 뜯으면 돼. 일단 하면 돼. 시작하면은 끝을 보게 돼 있어요. 하면 돼. 그래서
자, 오늘은 엠 팔칠공 빌트인 오토트레이서 장착형 한번 알아봤고요.
엠 팔
자, 구독과 좋아요
좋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